안녕하세요. 돈의 감각을 키우는 은행원 머니센스입니다. 오늘도 내가 내 돈 주고 산 백패킹 장비 리뷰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헤드랜턴입니다. 랜턴과 헤드랜턴 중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주로 혼자 다니신다고 하시면 무조건 헤드랜턴을 첫 번째로 구매하시고, 친구나 가족 등 이제 두 명 이상 다니신다고 하시면 헤드랜턴과 일반 랜턴 두 개를 준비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당연히 야간 산행을 한다면 헤드랜턴은 개인당 하나씩 준비하셔야 산행에 어려움이 없겠죠. 제가 헤드랜턴을 고르면서 고려사항이 두 가지 있었어요. 하나는 유에스비 충전식일 것, 그리고 밴드에서 본체가 분리될 것. 여기에 이제 부합하면서 좋은 제품이 크레모아사, 블랙 다이아몬드, 베이직기어 제품이 마지막까지 리스트 선상에 올랐죠. 비교 자료를 보시면 크레모아 제품은 제원상 삼백오십 루멘으로 가장 밝은데 오만 원 중반이고, 블랙 다이아몬드 제품은 제원상 백오십 루멘인데 브랜드 대비 가격이 착하죠. 베이직기어 제품은 삼백삼십 루멘인데 가격은 이만 원 정도예요. 가성비가 가장 좋을 것 같아서 베이직기어의 브이 삼백삼십을 구매했어요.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구성품은 헤드랜턴 본체, 헤드밴드, 유에스비 케이블, 추가 어댑터, 뭐 설명서, 그리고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고, 보시면 본체가 이렇게 분리되기 때문에 이너 텐트에 걸어서 텐트 등으로 써도 될 듯 해요. 막 간단히 제원을 살펴보면 밝기는 삼백삼십 루멘이고 배터리는 내장 배터리로 천이백 밀리암페어고 무게는 칠백오십 그램, 각도 조절 및 뭐 점멸 기능도 있고 생활 방수도 된다고 하네요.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 디자인은 솔직히 헤드랜턴이 거기서 거기에요. 뭐 비싼 크레모아 제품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디자인보다 기능적인 부분을 더 신경 쓰지 않았나 싶어 보여요. 다행히 뭐 투박해 보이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뭐 색상은 무난한 블랙이고 뭐 크기도 뭐 아담하네요. 다음으로 내구성인데 생활 방수도 되는 제품이다 보니 마감도 훌륭해요. 보시면 이제 뭐 유에스비 충전 부분에는 고무 파킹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밴드의 경우 머리가 크신 분들은 자주 쓰다 보면 늘어나서 못 쓰실 텐데, 지금 보기에는 억지로 늘리는 거 아니면 오래도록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구성품 중 파우치도 있는데 뭐 튼튼하네요.
당연히 뭐 백패킹에 헤드랜턴 파우치 들고 가시는 분들은 없겠죠? 뭐 이거 들고 가지 마세요. 뭐 집에서 보관하실 때만 쓰시고 부피랑 무게가 많이 차지하니까. 실용성에 대해서 언급할 건데, 헤드랜턴은 백패킹에서 실용성 가장 좋은 물품이에요. 머리에 랜턴을 장착함으로써 두 손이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야간 산행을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어두운 환경에서 텐트를 설치하거나 음식을 조리하거나 할 때도 굉장히 편해요. 예전에 제가 십오 년 전에 이제 지리산 종주할 때 손에 후레쉬를 들고 다녔는데 뭐 엄청 불편했죠. 양손이 필요할 때마다 이제 입에 후레쉬 물고. 여러분은 그런 일이 없도록 헤드랜턴으로 준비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 밝기 조절 및 위험을 알리는 뭐 점멸 모드 등 다섯 가지 조명 모드가 있다고 해요. 뭐 필요사항에 맞게 쓰시면 되겠네요. 또 신기한 기능이 모션 센스 기능인데, 뭐 손동작을 통해 조명을 켜고 뭐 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만 원짜리 헤드랜턴에 이런 기능까지 들어있다니 뭐 조금 놀랍긴 하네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뭐 따로 건전지 챙겨가실 필요 없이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시면 돼요. 이제 뭐 다음은 휴대성인데 무게가 칠십오 그램이에요. 뭐 초코바보다 가벼워 보이는데 부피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랜턴이 꼭 필요한 물품임에도 작고 가볍기 때문에 휴대성 부분에는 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게 너무 가벼워도 머리에 착용하고 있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적당한 무게감이라 뭐 만족스럽네요. 마지막으로 가성비를 볼게요. 우선 제가 이 주 전 구매했던 금액이 배송비 포함 이만 칠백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 최저가를 확인해 보려고 했더니 판매 중단이에요. 아니 뭐 내가 마지막 상품을 산 건가? 왜 내가 사면 가격이 오르거나 판매 중단되는지 뭐 신기하네요. 아무래도 뭐 추위가 풀리다 보니 등산이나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셨겠죠. 그래서 등산 장비는 따뜻해지기 전 뭐 이월, 삼월에 장만하셔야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뭐 침낭의 경우는 동계 침낭을 하계에 사고 하계 침낭을 동계에 사면 싸게 살 수 있겠죠. 자, 이것으로 베이직기어의 v 삼삼공 헤드랜턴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등산 및 백패킹에서 랜턴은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